네, 안녕하십니까. 이상민 작가입니다. 오늘도 뭐 좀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오늘은 책 쓰기는 아니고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인생은 결국에는 자기 자신이 책임지고 가는 거다, 뭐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은 건데, 이 삶이 참 힘들잖아요. 힘들고 또 마음대로 잘 안 되고, 그죠? 뭐 그럴 때가 많은 겁니다. 그럴 때가 많은 것이고, 뭐 힘이 든 거죠. 여기 지금 경포대에 와 있는데, 경포대 바닷가에 앉아가지고 있는데, 네, 힘이 든 거죠. 이 바닷가 좀 보여드릴까요? 볼게요. 이게 지금 경포대 지금 바닷가입니다. 예, 맞은편이고요. 예, 그래요. 인생이 이제 힘이 든 건데, 뭐, 그죠? 마음대로 안 되는 것도 많고, 뭐 이래저래 힘이 듭니다. 그리고 뭐, 다른 사람들은 뭐 항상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만은 별 도움 안 되는 이야기들이 많죠. 별 도움 안 되는 <laughs> 이야기들이 많고, 뭐 그런 겁니다. 그리고 다 도움 받으려고 그걸 하고 득 보려고 하는 그런 것들도 많고, 뭐 그런 건데, 이러든 저렇든 간에 뭐 인생은 결국 내가 책임지는 거죠. 내가 책임지는 거고, 내가 이렇게 모든 걸 다 그 책임을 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. 가야 되는 것이고, 마음은 늘 뭐 다 잘하고 싶죠. 잘하고 싶지만은 또 잘 안 되는 것이 또 인생의 90%입니다. 이 속에서 많은 이제 뭐 성찰과 고민이 필요한 건데, 인생의 시간은 굉장히 빨리 간다는 생각이 들어요. 굉장히 빨리 가고, 뭐 상당히 뭐 빨리 가는 겁니다. 그죠? 뭐 금방 늙어버리니까 인간이. 여러분들이 지금 한 10년이 금방 간 거 아닙니까? 저도 뭐 책 쓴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14년, 15년이 뭐 금방 간 거거든, 사실. 예. 뭐 25부터 책을 쓰긴 했지만 실제로 한 22살부터 책을 이제 쓰고자 했었고, 뭐 시간 금방 간 거거든. 뭐 하다 보니까 시간 금방 간 거예요. 뭐 제가 아직 40은 아니지만은 어느덧 이제 40살에 근접해 가는 그런 나이가 지금 있습니다. 뭐 사실은 이 대학교 때 생각해 보면은 이 40살이면 엄청나게 많은 거잖아, 사실. 그잖아요. 한 스물 뭐 일곱, 여덟 살만 돼도 엄청 뭐 아저씨인 건데, 사실 이제 40 다 돼가고 지금 그런 거거든. 예. 뭐 인생이 뭘 아무거나 아무것도 아닌 걸 하더라도 굉장히 힘듭니다. 사회적으로 뭐 인정받고 뭐 인정받지 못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, 인정 못 받는 일들, 소위 뭐 남들이 볼 때 뭐 별거 아니다 뭐 이런 일들도 해보면 진짜 힘듭니다. 해보면 진짜 힘들고 뭐 이런저런 어떤 고초들이 많죠. 많은 것이 인생이고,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이겨내야지 되는 거지. 그냥 못 이겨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뭐 이렇든 저렇든 간에 다 이겨내야 되는 거고, 그 못 이겨내는 놈만 사실 뭐 병신되는 거예요. 예, 뭐 사실 사연 없고 힘 안 든 사람 아무도 없는 거기 때문에 못 이겨내는 놈이 결국에는 병신되는 거다 이런 말이야. 그렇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런저런 이제 뭐 상처받을 일들은 많이 생기는 겁니다. 예, 스스로에 대한 상처, 그리고 이제 뭐 타인의 어떤 관계로부터의 상처, 어떤 성취로부터의 상처, 뭐 이런 상처들, 그리고 이제 그 내 어릴 때 이렇게 쌓아왔던 상처들, 뭐 이런 것들도 다 상처가 될 수 있는 것들이고, 뭐 그런 것들이죠. 그런 것들이고, 결국 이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면서 살아가야 되고, 걸어가야 됩니다. 걸어가야 되고 그런 거죠. 아, 그렇습니다. 네. <laughs> 참. 그래서 삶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구나, 뭐 이런 거를 저도 많이 느끼고 있는데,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이 사실은 뭐 일이라는 것이 술술 풀리나 술술 안 풀리나 고민이 많은 것이거든. 술술 풀리면은 힘이 듭니다. 예, 뭐 술술 풀린다는 건 왜 술술 풀리겠어요? 일을 많이 하고 힘드니까 술술 풀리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힘이 들어. 그리고 이제 술술 안 풀린다는 거는 이제 시간 남아도는 거죠. <laughs> 사실은 뭐 일이 없는 거니까 뭐 한가롭지 백수로 사는 건데 그때 또 마음고생이 심합니다. 예, 뭐 이렇다 저렇다 힘이 든 것인데, 참 인생이라는 게 이게 힘이 들어요. 힘이 드는데 결국 자기를 믿고 이겨내고 성공과 성취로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굳이 이게 꼭 성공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뭐 월드컵 뭐 결승에서 우승하고 뭐 그런 건 우리나라가 못했지만은 우리나라가 4강에 올라왔지 않습니까? 자신의 한계를 극복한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위대한 결과죠. 그래서 뭐 굳이 이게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성공은 아니다 하더라도 항상 그 우리의 가능성과 한계를 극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나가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 속에서 항상 좀 자기 자신이 즐겁고 행복해야 되죠. 노력하는데 뭔가 즐겁지 않은 거지, 뭔가 좀 고통스럽지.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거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돼요. 뭔가 이 느낌이라고 하는 거, 이 몸으로 올라오는 느낌, 생각들, 이런 것들은 결국 우리의 어떤 이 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신이 신호를 일종의 보내는, 신호를 보내는 거다 볼 수 있거든요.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뭐 인생이 그런 거죠. 네, 그런 겁니다. 네, 바닷가를 좀 보여드리고 다시.
그래요. 그리고 여행과 어떤 그 뭐 이런 것들을 너무 좀 기대하지 마십시오. 여행은 없으니까. 그리고 뭐 다른 사람이 도와준다 이런 거 없으니까 그런 거 다 기대하지 말고 그저 여러분들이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서 나가야 됩니다. 그리고 항상 뭐 회상이라고 하는 거는 뭐 내가 좀 더 손해를 봐야 다 좋아하는 거니까 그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그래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어려운 상황에 있고 어려운 처지에 있을수록 성공이 되게 어려운데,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좁아질 수 있거든. 좀 사람이 되게 어려워지면 속이 옹졸해질 수가 있거든. 옹졸해지면서 이 사회를, 세상을 바라보는 이 시야가 굉장히 좀 이렇게 얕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성공이 더 힘든 것인데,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든 상황에 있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더 이렇게 마음을 좀 느긋하게 가지고 하는 그런 자세가 사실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렇습니다. 뭐 너무 길게 하면 너무 길고 지금 7분이나 이야기했네 벌써. 예, 여기서 이제 이야기 좀 끊고 또 다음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백사장에 앉아가지고, 경포대 백사장에 앉아가지고 이런저런 생각이 듭니다. 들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. 오늘 주제는 뭐였나? 그래, 결론은 인생은 자기를 믿고 가는 것이다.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자 했던 겁니다. 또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